예, 어, 우리 큐티 본문이 에스겔서가 계속 진행되고 있었죠. 예, 현재 이제 오늘 날짜로 이십사 장까지 이제 진행이 되었는데, 어, 남은 내용이 구월 달에 계속 진행이 될 줄 알았더니 구월에 이제 로마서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에스겔서 남은 부분은 나중에 다시 또 편입돼서, 어, 어, 진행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에스겔서 이십사 장까지는 계속해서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어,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 이어지게 되죠. 그리고 삼십삼 장쯤 되어야 이제 비로소 회복의 메시지들이 이제 시작이 되게 되는데, 후에 이제 에스겔 뒷부분을 살펴볼 때도 이제 그 메시지들을 다시 보게 되겠지만, 이제 오늘은 그 회복의, 회복의 메시지 가운데 한 대목을 우리가 같이 한번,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스라엘, 그러니까 온갖 하나님께서 바라지 않으시던 온갖 죄악들, 뭐 우상 숭배, 어, 또 음행들, 어, 이런 것들을 행하였던 이스라엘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이제 진노하시고 또 심판의 메시지를 하신 내용들, 그런 내용들이 말씀으로 계속해서, 어, 반복이 되고, 그 가운데 참 하나님께서, 어, 이 정도면 화가 많이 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또 격노하시는 그런 내용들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어, 이제 그런 내용 가운데 좀 그래도 그 가운데 이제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어, 아, 이건 정말 하나님의 진노가 크구나라고 여겨졌던 내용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제 하나님의 영이, 어, 하나님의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시는 그 장면, 그 장면이, 어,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그 장면을 우리가 꼽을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어, 좀 듭니다. 어, 이전에도 우리가 주일 말씀을 통해 에스겔서의 어, 내용을 살펴볼 때, 어, 에스겔이 환상을 처음 받게 되는 그 내용을 살펴볼 때 이 내용을 같이, 어, 살펴보긴 했었는데, 에스겔서 팔 장에서 십일 장 사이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되죠. 어, 십 장, 십일 장에 이제 하나님의 영이 이제 성전 동문을 지나서 이제 성읍 밖으로 나가서 동쪽 산으로 이제 떠나버리시는 장면이 어, 구절 가운데 이제 명확하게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어, 하나님의 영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났다라는 것만큼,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심판과 진노의 메시지는 없지 않았겠나라는, 어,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셨던 하나님의 영이 오늘 본문 사십삼 장에서 다시 돌아오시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일 절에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어, 지금 이제 에스겔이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있는 중에 있는데 그 에스겔을 성전 동문으로 데리고 이제 간 것이죠. 그리고 이 절 삼 절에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 보던 환상 같고 그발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그러니 이 얘기는 곧, 어, 에스겔이 지금 접하고 있는 하나님의, 어, 영, 하나님의 영의 형상은 이전에 처음 뵀었던 그 하나님의 영의 형상과 동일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의 형상이 동쪽으로부터 지금 오고 있기로 그때처럼 에스겔이 하나님 앞에 그 영, 영, 하나님의 영의 형상 앞에 이제 엎드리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 절 오 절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어, 그 하나님의 영이 동문을 통해서 성전으로 들어가시고 이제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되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전에 하나님의 영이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시던 그 역순으로 이제 하나님의 영이 다시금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오시게 되는 걸 우리에게 묘사해 주고 있고, 그렇게 해서 다시금 이제 성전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재하게 되었다라고, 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성전을 떠나셨던 하나님이 다시 성전에 이제 돌아오셨다라는 이야기인데, 음, 이런 내용들을 사실 이제 앞에서도 쭉 만약에 에스겔서를 읽었다라면 거리가 워낙 멀어서 연관해서 우리가 딱히, 어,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성경 말씀이라는 게 우리가 믿음으로 늘 읽다 보니까, 어, 떠나셨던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셨구나 하고 그냥 큰 고민 없이 넘어가게 되곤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전환이 있을 때 우리는 이제 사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자 한다면 그 행간의 내용들을, 그 사이의 내용들을 우리가 좀 잘 이해하려고 애써야 할 필요가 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전을 떠나셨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이었죠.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셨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셨다면 떠나실 때 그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하는 것이죠. 그것, 그 일이 해결되었기 때문에 돌아오신 것이겠죠. 이런 생각에 우리는 이제 당연히 그들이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시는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죄악과 잘못된 부분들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변화되어 되는 그런 과정이 그 가운데 있었겠구나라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떠나셨으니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변화되었으니까 하나님이 돌아오셨나 보구나라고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영이 성전으로 돌아오신 것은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변화된 것으로 인한 것이 아닙니다. 본문, 오늘 본문 앞에까지 있는 장들에서 이스라엘의 회개와 변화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런 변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 성전으로 돌아오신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이건 어떤 다른 요인 때문에 돌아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돌아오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스스로 돌아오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사십삼 장인데 사십 장부터 오늘 본문 바로 앞에까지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에게 새 성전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에스겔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새 성전에 이제 새로운 성전을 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저것을 이제 보여주시는데 이 새 성전에 대해서는, 이 새 성전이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좀 이해하는 견해들이, 어, 차이들이 좀 있긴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어, 이후에 지금 이제 솔로몬 성전이 패망하, 망, 어, 무너지게 되고 이후에 제 두 번째 성전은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세 번째 성전은 헤롯 성전이라고 부르는데, 어, 분명히 여기서 지금 에스겔서에서 이야기하는 새로운 성전은 그 제이 성전, 스룹바벨 성전이나 제삼 성전, 헤롯 성전을 가리키는 것이 분명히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 이견이 없습니다. 분명히 에스겔서에서 이야기하는 성전은 물리적인 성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모두가 보고 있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가운데도 견해들이 조금 갈리긴 하지만 우리 개신교, 어, 또 복음주의권 개혁주의, 어, 교회 안에서는 아, 이 성전은 이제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 이후에 회복될 그 교회 시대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으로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새 성전은 신약 이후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새 성전 안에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것은 이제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을 시키기 위해 직접 새 성전을 세우시고 그 성전 안에 충만하게 임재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이제 환상이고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스라엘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행한 것이 아니고 다른 어떤 요인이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스스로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성전을 새롭게 세우시고 그 안에 돌아오셔서 충만하게 임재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지난 주일 말씀 가운데 살펴봤던 하나님께서 옛 언약을 기억하신 그 장면, 분노하고 진노하시며 크게 이스라엘을 질타하시던, 어, 이 정도면 정말 하나님께서 화가 많이 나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내용 끝에서 하나님께서 옛 언약을, 내가 너희와 세웠던 옛 언약을 기억하겠다라고 하시며 하나님의 신실함을 계속 이어가셨던 그 대목을 우리가 어, 기억을 할 수 있는데, 그 옛 언약을 기억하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연장선 안에서 오늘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 자신의 생명을 걸고, 아브라함의 생명이 아닌 하나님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걸고 언약하셨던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 아브라함과의 언약 가운데 나타나고, 이스라엘을 이미 다 구원해서 이끌어내신 이후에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 언약하셨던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으셨던 그 언약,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엇을 어떻게 하면 구원해 주겠다라는 조건을 한 번도 거신 적이 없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지금까지 신실하게 본인의 자신의 그분의 생명을 걸고 살아계심을 걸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계속해서 신실하게 이끌어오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스라엘이 패망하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며 스스로 새로운 성전을 만드시고 그 가운데 돌아오셔서 그 새 성전을 충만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 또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의 죄악으로 끊임없이 고난과 환난을 겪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심판의 메시지들을 들어오고 실제로 이방 족속들에 의해서 패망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자신이 약속하신 것을 지켜가십니다. 오늘 본문의 그 내용도 새 성전과 새롭게 돌아오셔서 성전을 충만하게 하시는 그 내용 역시도 결국 그 약속의 연장선상 가운데 있는 것이고, 이 약속을 지켜내신 하나님의 신실함은 결국 하나님 자신을 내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절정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흔히 많이 오해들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가까이 와 계시고, 내가 뭔가 좀 잘못하고 그릇되면 하나님이 나를 멀리 떠나신다. 어, 이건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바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종종 기독교인들조차도 하나님을 이렇게 이해하는 경우들이 어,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가 잘하면 우리 가운데 가까이 계시고 우리가 잘못하면 멀리 떠나버리시는 분이었다면 기독교 역시 다른 종교와 별반 다를 바 없는 세상의 많은 종교 가운데 그저 하나의 종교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와 같이 대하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의 무언가를 바라보시고 구원 역사를 이뤄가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계획하시고 섭리하셨죠. 그래서 아브라함 때부터 이미 자신의 생명을 걸고 그 약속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끝까지 책임을 지시고 신실하게 그 약속을 계속해서 지켜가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켜가신 하나님의 은혜, 그 신실하심에 가장 큰 수혜를 받은 이들은 신약 이후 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이 되는 것이죠. 에스겔에서 보여주신 그 새 성전, 사실 그 새 성전은 오늘날 우리들을 의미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신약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 성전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게 되었죠. 하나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 그 우리가 바로 새로운 성전입니다. 이 성전은 에스겔의 새 성전처럼 하나님이 직접 세우신 성, 성전입니다. 그리고 이 역시 이스라엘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주신 새 성전이 아닌 것처럼, 에스겔의 새 성전이 이스라엘의 변화 때문에 세워주신 성전이 아닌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을 만한 어떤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서 잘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스스로 신실하게 그 약속, 그 언약 안에서 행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왜 구원을 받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은혜는 너무나 감격스럽고 감사한데 나에게는 그런 자격이 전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깨닫게 될 뿐인 것입니다. 그런 새 성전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들어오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충만하게 임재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더러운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은 나를 정결한 새로운 성전으로 여겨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충만히 임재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충만히 임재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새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런 성전인 것이죠. 나의 더러움과 나의 죄악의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성전 안에 충만하게 거하길 원하시고 실제로 신실하게 그 일들을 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죠. 우리가 그걸 느끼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바르게 깨닫지도 못하고 그래서 누리지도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실 때 나타나는 그런 생명 능력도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후에 마치 성전에다 이름을 달아주는 것처럼, 명패를 달아주는 것처럼 무언가를 두었는데, 성전에 어떤 이름처럼 느껴지는 무언가를 두셨는데 혹시 기억이 나시나 모르겠습니다. 열왕기상 칠 장 이십일 절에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야긴과 보아스거든요. 성전을 세워놓고 그 앞에 거대한 놋기둥을 두 개를 세워놓고 하나는 야긴이라고 하나는 보아스라고 어, 부른 것입니다. 그러니 어, 백성들이 그 성문을 지나가려고 할 때 야긴과 보아스를 늘 기억하게 되는 것인데, 야긴은 그가 세우셨다, 그가 세우신다라는 뜻이고, 보아스는 그 안에 능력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둘을 조합하면 성전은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곳이다라는 의미가 일차적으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 역시도 능력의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전이라는 것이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히 이 말씀의 은혜를 누리지 못했지만 오늘날 우리들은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라는 성전이, 나라는 성전이 굳건하게 잘 세워져 갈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끝까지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조합은 거꾸로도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는 능력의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이라고 이야기, 어, 풀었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곳은 능력이 있다도 되게 됩니다. 즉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은 능력이 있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는 능력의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임으로 굳건히 세워져 갈 것인 것도 분명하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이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능력은 도대체 어떤 능력이겠습니까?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어, 세우신 이 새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것을 에스겔에게 보여주는데, 그 물이 계속 흘러가서 시내가 되고 강이 되고 바다가 됩니다. 그런데 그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생명이 되살아나게 되거든요. 물이 깨끗해지고 과실나무에 풍성한 열매들이 맺히게 되고 바다에 각종 물고기들이 어, 즐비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십칠 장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다 살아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성전된 우리가 지닌 능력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나로부터 나타날 수 있는 능력, 나타나야 하는 능력이 바로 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은 능력이 있고 그 능력은 고장난 것을, 죽어가는 것을, 아픈 것을 새롭게 살려내는 그 능력이 있는 성전, 그 성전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두 그 능력 있는 성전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걸 기억해야 하고, 우리가 그 삶을 살 수 있다는 건 역시도 기억해야 합니다. 악한 것들은 우리가 늘 좌절해 있고 실패해, 실패에 머물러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어둠과 죄악, 죄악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다라고 우리에게 속삭이고 우리를 속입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세우신 성전인 우리 안에 늘 충만하게 거하시며 우리를 끝까지 굳건히 세워 가십니다. 그러니 우리 삶 가운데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나의 반복되는 죄악 때문에, 나의 더러움 때문에 늘 좌절하고 실패하며 하나님을 나 스스로 먼저 밀어내기보다는 비록 우리가 여전히 부족한 가운데 있어도 내가 먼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내 안에서 충만하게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밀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죄악 가운데 있더라도, 부족한 가운데 있더라도, 더러움 가운데 있더라도, 어둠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든 들여다보아야 하고 하나님께 어떻게든 기도하는 시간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그 능력이, 생명을 다시 살리는 그 능력이 내 안에서부터 솟아나게 됩니다. 능력이 하나, 능력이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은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할 때, 그리고 하나님을 찾고자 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 귀 기울이고자 할 때 우리 가운데 그 능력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구월부터 소모임이 새롭게 편성됩니다. 소모임에서 큐티 나눔을 안 한다고, 개인적으로 큐티를 안 한다고, 말씀 묵상을 안 한다고 하나님이 벌을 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우리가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 없이, 염려 없이 우리를 굳건하게 세워가시는 그 일을 계속해서 신실하게 해 가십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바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큐티와 소모임은 우리가 그 말씀에 더 가까이 가기 위한 훈련이라고 이전에도 우리가 같이 여러 번 같이 이야기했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기 위한 동기부여이고 훈련의 방편입니다. 말씀부터 가까이 해야 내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임재가 누려지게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 말씀을 내 안에서부터 채워가야 나라는 성전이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져 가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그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더욱더 풍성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 생, 새 성전의 그 능력이 여러분 삶 가운데 말씀을 통해 날마다 풍성하게 나타나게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새 성전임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긴과 보아스가 바로 나에게 주신 명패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성전된 우리가 사람을 살리고 세워내는 그런 능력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에서부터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내 안에 충만하게 늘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내냐, 그렇게 해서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부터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